아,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아, 윤태진 목사입니다. 어, 예. 조금 전에 사진을 찍는데 우리 예심 전도의 달인 김수련 사모님이 목사님 이렇게 서게 된 게 감사하죠? 기적이죠? 이렇게 해서 제가 잊고 있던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지금까지 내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주님의 은혜이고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이 기적이고 이제는 두 다리로 걷고 다니고 이렇게 건강하고 조금 하나님이 마커스를 남겨두셨는데 왼쪽을 세게 부딪혔는데 지금 오른쪽으로 와서 조금씩 통증은 있지만은 생활하는 데는 지장 없도록 하나님이 하게 하셨습니다. 아, 제가 예심에 오게 된 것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사일 새벽에 기도 중에 하나님이 불타는 소원을 주셔서 거부할 수 없어서 그 강력한 성령의 부르심에 거부할 수 없어서 순종하게 되었고 오게 되었습니다. 그 차이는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불타는 소원을 받은 것과 받지 않은 것과. 받지 않고 하시는 분들을 몇 분 이렇게 보게 되는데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저도 쉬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제가 안 갈 거를 아시니까 특별히 그런 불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평택에 온 지 제가 육 년 전에 이제 교회를 부임하게 되었고, 아, 전도 윤태진 목사 하면 열정의 아이콘. 아, 윤태진 목사는 제 얘기가 아니라, 아니라 남들이 저를 볼 때 그러시더라고요. 어, 야생매 같다, 열정이 있다, 전도하면 윤태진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런데 이제 교회의 어떤 상황 때문에 전도를 놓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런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예심에 와서 제가 훈련을 받으면서 아, 좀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제 아내가 지금 앞에 저기 있는데 어, 제가 제 아내보다 두 달 빨리 왔거든요. 두 달 빨리 왔는데 두 달을 빨리 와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야, 이게 정말 힘들다. 전도하는 게 너무 힘들다. 사람 만나는 게 너무 힘든 거야. 사람 만나서 얘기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십일월 일일, 작년 십일월 일일부터 계속 해왔는데, 아까도 화장실에서 어떤 목사님과 만나서 얘기하는데, 저는 지금 이제 무한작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무한작정 하고 있는데, 그때 사십 일, 오십 일 이렇게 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어떤 날은 비 오는 날 숙제해야 되는데 깜깜한 밤이 되고 어딜 갈까? 아, 저희 교회에서 평택역이 걸어서 오 분밖에 안 됩니다. 근데 거길 갔다 오는, 갔는데 사람들은 정말 어마무시하게 다니는데 말을 못 꺼내는 거야. <laughs> 사람이 다가가지 못하는 거야. 억지로 억지로 하다가 한 명하고 돌아오고 한 명하고 돌아오고 하다가 제가 습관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 습관을 형성하는 리더를 제가 하고 있는데, 아, 그러다가 제가 마라톤도 하거든요. 양병선 목사님 마라톤 하신다는 말씀 들었는데, 제가 사 년 전부터 마라톤을 하게 되었습니다. 살을 빼려고요. 팔십삼 킬로그램가 나갔었는데 지금은 날씬하죠? 날씬하죠? 많이 뺐습니다. 살을 빼게 된 마라톤은 처음부터 제가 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를 달리지 않았습니다. 사백 미터를 한 바퀴씩 걸었습니다. 그거를 한 달을 하고 그 다음에 조금씩 내려갔습니다. 사백 미터, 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모르시나요? 마라톤? 이십일 킬로미터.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하프까지, 아, 저기, 아, 풀코스까지 완주를 하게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습관의 힘을 알기 때문에, 아, 전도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전도도 하루에 딱 한 명만 만나자. 백 일 동안 한 명만 딱 만나자. 그럼 되겠지. 그런데 제 예상이 적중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하루에 한 명씩 백 일 되기도 전에 습관이 형성이 되게 되었고, 아, 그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였죠. 야, 나 같은 사람도 전도할 수 있네. 나 같은 사람도 사람에게 말을 걸고 할 수가 있네. 저를 보실 때 제가 저를 내성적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안 믿, 안 믿더라, 안 믿으시더라고요. 안 믿는데 굉장히 내성적인 사람인데, 야, 이게 훈련에 의해서 습관 형성에 의해서 이 전도도 되는 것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교회의 변화는 특이하게 없습니다. 특이하게 없는데 요즘 이제 조금씩 발생되고 있어요. 뭐냐면 지난주는 저도 이제 평택역에서 우리 김동균 목사님과 세트로 나가겠습니다. 저희도 부침개 전도, 어, 호박 식혜 이렇게 해서 전도하겠는데, 그날은 유난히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그 배너 게시대가 물을 채우지 않았더니 이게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근데 전도 현장에 나오지 않았던 우리 장애를 가진 집사님이 그날 나오셨는데 전도 현장에 나왔다가 어디로 사라지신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갔나 했는데 조금 있다 보니까 이게 쩔뚝 찔뚝찔뚝 하시는 분인데 어깨에다가 큰 돌을 하나 메고 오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목사님, 사모님 더운데 고생하신다고 그 바람에 의해서 날아가는 걸 보고 그거를 고정시키려고 어디 가서 그거를 몸도 성하지 않은 사람이 돌을 어깨에다 메고 하는 것을 보고 제가 눈물이 찔끔 나더라고요. 야, 정말로 감사하다. 그리고 이제 전도 현장에 김치가 필요합니다. 광고를 했더니 묵은지도 갖다 주시고, 또 어떤 집사님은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사오시는 분도 계시고 교회에 조금씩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보, 날개형 주보를 쓰고 있는데 그 날개에다가 십 초 메시지를 한 주에 하나씩 적습니다. 적고 그거를 보고 교인들과 설교 전에, 말씀을 전하기 전에 같이 읽습니다. 처음에는 자, 우리 여기서 하듯이 읽은 다음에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이렇게 하겠는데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좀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예? 우리 목사님, 사모님도 부담스러워 하는데 우리 교인들은 당연히 부담스러워하지. 부담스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제 아내가 목사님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역할 분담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읽게만 하세요. 그다음부터는 자, 읽읍시다. 이제 십 초 메시지를 읽는 것으로 끝내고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예심 훈련은 제가 볼 때 누구든지, 누구든지 전도자로 거듭나게 하는 탁월한 툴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누구든지. 저도 이렇게, 저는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도지를 갖고 다니면서 이게 사람한테 다가가는 게 너무 재밌어졌어요. 오늘이 이제 이백오 일째거든요. 이백오 일째인데 이렇게 꺼내면서 정말로 하나님, 하나님 정말 계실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사람에게 다가가는 것이 어떻게 이렇게 변화됐을까? 이백오 일 전에는 이걸 어떻게 꺼내? 말도 못 걸고 이걸 어떻게 건네? 이게 정말로 안 됐던 사람인데, 야, 이백 일이 지나고 보니까 이게 가능해지네. 누구를 만나도 자연스럽게. 제가 어제 평창 컨퍼런스 갔다가 새벽 한 시에 왔거든요. 한 시에 왔는데 오늘 간증만 아니면 안 올 수도 있는데 간증이 없어도 와야 되겠죠? 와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거기서도 전도하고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제 아내가 예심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목사님 비 오는데 어떻게 해요? 비 오면 우산 쓰고 나가면 되지. 딱 잘란 말하니 굉장히 마음 상해하더라고요. 비가 오면 못하고 눈이 오면 못하고 더우면 못하고, 그럼 언제 전도할 거야? 어, 그렇게 했는데 저 사람이 저보다 더 열성을 하겠습니다. 메가폰을 사달라는데 난 메가폰 안 사주겠다 그랬습니다. 메가폰. 동네 시끄럽게 하려고. <laughs> 그런데 메가폰 없어도 시끄럽습니다. 메가폰 없어도 시끄러운데, 그런데 이제 전도하다 보니까 별 희한한 눈짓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그 교회 앞에 건너편에서 어, 특별한 일 없으면 피켓 들고 외침 전도하고 자연스럽게 차가 멈추고 창문을 열면 그 사람 듣게끔 이렇게 외침 전도를 하고 충분합니다. 메가폰 없이도 충분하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생각했어요. 제가 전도일지에도 항상 거의 쓰는 게 뭐냐면, 하나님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제가 영혼을 사랑하지 않고는 전할 수 없습니다. 카운트 하는 것보다 백 일이 됐건 이백오 일이 됐건 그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 제가 오늘 정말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지를 건너게 하시고 말을 걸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 기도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 전도 현장에 이렇게 때로 사람들의 시선이 우리를 이상하게 보고 할지라도 어느 날 주님이 제게 말씀하십니다. 창피하냐? 정말 싫으냐? 나는 너희들 위해서 모욕을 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너를 위해서 갖은 고난을 당했는데 그게 뭐가 창피해? 그게 뭐가 부끄러워? 그게 뭐가 창피해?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 아내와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미친 사람 얘기를 들어도 이제는 주님이 함께하는 전도 현장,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하는 전도 현장, 그 수모를 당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힘으로 기도하고 전도하자합니다. 오늘 저의 간증이 하나님께 영광이고 우리 모두에게 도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